알로하, 안녕하세요 제로와들, 채령입니다. 오늘은 스우파 리더 계급의 바다님의 안무인 Smoke Dance Tutorial 준비해 보았는데요. 안무의 난이도가 좀 있는 편이라서 제가 이제 초보자분들도 조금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노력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Go go!
알로하.
네, 처음에 음악이 시작되면은 저희가 앞으로 약간 slow 걸어주듯이 걸을 건데요. 처음에 살짝 오른발 앞에 두고 포즈 잡고 계시다가 음악 시작되면은 오른발 한 걸음 가면서 몸 상체에 천천히 slow 걸어줄게요. 그래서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그리고 light it up이라는 가사에 고개 isolation은 오른쪽으로 하나, 둘, light it up 이렇게 끊어 가줄 건데요. 자, 이 고개, 목 isolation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light it up 이런 식으로 고개 위로 치셔도 되고 다른 대처하시면 돼요. 꼭 똑같이 안 해도 되니까요. 다시 가볼게요. 처음에 준비하고 있다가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and 하시고 그대로 저희 왼쪽 보면서 고개 한번 칠 거예요. 어, 한번 딱 치고 이때 계속 천천히 걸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오른발 갔다가 왼발 걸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저희 처음에 오른발 나오면서 고개 짠, 어, 고개 위로 치면서 왼발 나오고 어, light it up 한 번 더 가줄 건데요. 마찬가지로 목 isolation 어려우신 분들은 light it up 이런 식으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다시 가볼게요. 준비해 주시고 seven, eight, 쭉 고개 짠, 어, 고개 짠 하시고 이제 프리스타일로 세 번 끊어주듯이 어, 어, 어 이렇게 나올 건데요. 자, 이때도 프리스타일이기 때문에 편하신 구간 가주시면 되는데 살짝 끊어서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움직여주시면 돼요. 어려우신 분들은 저 따라 하시면 돼요. 프리스타일 어렵다 하면은 그냥 옆에 봤다가 위에 천장 봤다가 내려왔다가 반대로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라, 라, 라 이렇게 와주시면 되고요. 자, 끊어 가주시면 되는데 이때 가능하시면은 뭔가 팍, 팍 이렇게 한 번씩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거는 다 가능하면은 하시면 되고요. 조금 어렵다 싶으시면은 그냥 그냥 맞춰서 가주시면 되고 한번 다시 가볼게요. 저희 처음 출발하면서 seven, eight, slow light it up, up, light it up, 쿵, 쿵, 쿵 보시고 그대로 손을 휙 감으면서 몸을 방향을 틀어줄 거예요. 자, 편하신 발 움직이면서 들어왔다가 그대로 저희가 주먹을 꽝 내려칠 건데요. 이때 시선은 계속 여기 보고 있을 거예요. 저희 정면 여기서 바라보는 왼쪽 편 보시면 되는데 일단은 저희 여기서 쿵 내려칠 건데 이때 저희 살짝 뒤꿈치 들어주시면 좋습니다. 칠 때 뒤꿈치 들었다가 오른쪽 손 엄지를 자, 치켜 세우면서 저희가 앞에 보고 있던 고개를 돌려줄 거예요.
그래서 치고 쿵, 그 다음에 뽀뽀 소리가 하고 나올 거예요. 맞춰서 뽀뽀, 제 엄지손가락에 뽀뽀 해주시고 한 번 더 고개 up까지 만족하는 듯이 탁 고개 들어주시면 되고요. 다시 라이터 불 켜볼게요. 쿵, 앤, 차, 고개. 자, 이렇게 오고 바로 음악 시작될 거고요. 일단은 저희 다시 한번 도입부부터 정리해볼게요. 처음에 보고 있다가 seven, eight에 쿵, and 라리라 어 라리라 라, 라, 라 돌아와서 쿵, and, 차, 고개. 자, 그대로 앞으로 보면서 one, 저희 달리기 하듯이 one and two and으로 올 건데요. 왼손을 달리기 먼저 앞으로 내밀어 주시고 하나, 둘, 셋, 넷. one, two and three, four로 올 거예요. one, two and three, four. 자, 이렇게 올 때 저희가 처음에는 왼쪽에 살짝 중심 주시면서 상체는 숙여줄 거예요. 그래서 one and two and 그래서 뒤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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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줍니다. 처음에 왼쪽에 중심 주면서 쿵 에나 쿵 에나 그래서 one and two and 하시고 바로 이어서 손을 기역자를 만든다 생각하고 처음에 오른쪽 손을, 근데 손목 살짝 꺾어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상체를 오른쪽으로 두 번, 탕, 탕 이어서 왼쪽 두 번, 탕, 탕 가주시면 되고요. 하나, 둘, 셋, 넷으로 올 거예요. one, two, three, four. 자, 달리기 다시 갈게요. 나는 쿵, 에나, 쿵, 에나, 차, 차, 쿵, 쿵 하시고 그대로 오른발 끌고 오면서 저희가 손을 엄, 저희 엄지손가락을 위해서 아래로 떨어뜨릴 건데요. 이때 상체 가만히 있지 않고 뭔가 앞으로 숙여오듯이 쿵, 차. 저희가 one, two, and three, four, and 쿵, 짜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내려줄 거예요. 자, 그대로 오른쪽 발을 들어줄 건데요. 자, 손을 아래로 치면서 치면서 오른발 들어줍니다. 치고 쿵 옆으로 돌아보시면 돼요. 제가 왼쪽으로 보고 있던 거를 돌리면서 그대로 손을 모았다가 풀어줄 건데요. 자, 이때도 손만 땅땅 풀면 재미가 없으니까 살짝 뒤에서 앞으로, 상체 뒤에서 앞으로 가주면서 A 하듯이 손 벌려줍니다. 자, 탕탕 풀면서 오른발을 뒤로 보내줄 거예요. 자, 쿵, 에, 차. 자, 이렇게 와줄 거고요. 일단은 저희 다시 달리기부터 해볼게요. Seven, eight, 나는 달리거나 넘어지거나 둘 중 하나야, 브레이크 없는 브레이크 하시고 그대로 버리면서 자, 오른발 가면서 왼발 따라오시고 자, 여기서부터가 중요한데 일단은 저희 천천히 외워야 되니까 도입부부터 한번 다시 가볼 건데요. 라이터부터 가볼게요.
자, 라이터 키, 고, 뽀뽀, 고개, and, 액션, and, 쿵, and, 치고 와서 하나야 브레이크 없는 발 쿵, 넘기고. 자, 저희가 바이 A 착으로 왔어요. 자, 저희가 이거 하실 때 가능하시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능하시면은 고개 같이 안에서 밖으로 착, 착 와주시면 더 좋아요. 정면에서 그냥 시선 계속 정면 유지보다는 시선 옮기면서 가주시면 더 좋습니다. 착, 착 넘겨주고 그대로 오른발, 저희 손은 약간 침팬지 고릴라처럼 이렇게 잡고 있을 거예요. 그대로 오른발을 하나, 둘 걸어줄 건데요. 그냥 이렇게 찍어주는 게 아니라 down, up으로 올리면서 one and two and three 왼발 이어갈 거고요. 스텝만 정리하면은 그냥, 그냥 정리하면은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로 올 거예요. 그리고 몸을 이렇게 약간 다운된 자세로 처음에 가줄 거고요. 하나, 둘 올리면서 가세요. 하나, 둘, 셋. 왼발 갔다가 오른발 갔다가 왼발 따라오고 오른발, 왼발. 그대로 손을 앞에서 밀치듯이 감아오면서 다리 열어줄 거예요. 자, 그대로 오른손 넘, 오른쪽 어깨 넘기고 왼쪽 어깨 넘길 건데요. N착으로 넘길 거예요. 쿵 and 무릎 받으면서 쿵 and 타이. 자, 이어서 그대로 잡았으면 골반을 오른쪽에서 뒷방향으로, 이쪽 방향으로 한 번, 두 번 돌려줄 거예요. 자, 근데 이거는 꼭 이렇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원하시는 대로 그냥 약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다시 스텝 밟아볼게요. 여기가 어렵습니다. 자, A 하고 넘겼으면 바로 오른발, 왼발. 자, 상체 살짝 뒤로 가 있어요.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왼발. 앞에 치고 넘기고 타이, 쿵. 자, 타이까지 왔으면은 손을 앞으로 다시 치면서 다리 모아올 거예요. 자, 타이, 쿵. 이렇게 올 거고요. 일단은 저희 다시 한 번 더, 어, 여기서부터 한번 가볼게요. 쭉 하나야 브레이크 없는 발 A 슈 N 원 N 투 N 쓰리 포 N 벌려주고 돌려주면서. 자, 이제 바로 후렴구 나올 겁니다. 분량은 삼십 초밖에 안 되지만 음악 분량은 춤이 굉장히 다채로워요. 자, 그러면은 한번 다시 여기서부터 해보고 바로 후렴구 가볼게요. 라이터 키는 거 치고 후, 차, 고개. 나는 달리거나 넘어지거나 둘, 쭉 하나의 브레이크 없는 발 A, 슈, N, 워, 키, 쿠, N, 타, 타, 파, 타, N, 슈, 슈, 타랑 골반. 자, 이렇게 왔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 속도 말고 여러분들 배우는 속도에 맞춰서 영상 진행하시면 되고요. 바로 후렴구 가볼게요. 그대로 제 뭔가 약간 좀비처럼 걸어줄 거예요. 손목에 힘을 살짝 풀어주고 왼손이 살짝 앞으로 먼저 가게끔 몸통을 같이 돌려줄 거예요. 왼쪽, 오른쪽 그대로 내려올 겁니다. 살짝 몸을 들어서 가줄 거고요. 자, 발은 오른발부터 제자리 걸음해줄 거예요. 자, 고개는 살짝 뒤로 넘기면서 one, two, and three, four로 올 겁니다. 손은 제가 왼쪽, 오른쪽, 왼손, 오른손으로 오는데 담배를 물어주세요. 가사 스모크잖아요. 왼손으로 빨아주고 <laughs> 오른손으로 와줄 거예요. 그래서 one, two, and three, four인데 저희가 one, two, and three, four 오면 뭔가 조금 평화롭잖아요. 약간 극적 효과를 주기 위해서 획 넘겼다가 획 앞으로 당길 거예요. 그래서 쿵, 쿵, 후, 후 이런 식으로고 발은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밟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one, two, and three, four, and 한 번 더 가는데 두 번째 때는 너무 획 넘기지 말고 제자리 살짝 상체만 살짝 올려주시면서 하나, 둘, 셋, 넷으로 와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가볼게요. Seven, eight, 아, smoke you and smoke you, smoke you and smoke you 하시고 그대로 바로 이어서 다리를 열어줄 건데요. 열 때 왼손은 가슴 앞에 주먹 쥐시고 오른손은 계속 담배 잡고 계세요. 그대로 머리 먼저 누르고 가슴, 배, 쿵, 착, 착으로 one, two, and 끊어와 줄 거고요. 하나, 둘, and 왔다가 그대로 담배 한번 또 오른손을 후 끌어당겨 줄 거예요. 쑥 당기면서 상체 같이 올라가고 왼쪽 발도 같이 옵니다. 쓸어주고 버릴 건데요. 자, 버릴 때 오른발을 차줄 거예요. 자, 다시 가볼게요. 당기고 차고 그대로 이 왼손으로 오른쪽 다리 집었다가 위로 올려줄 거예요. 왼손으로 집었다가 올려주시고 그대로 오른손으로 왼손 팍. 왼손은 떨어지고 오른손은 이렇게 뭔가 던지듯이 후 와줄 때 시선 같이 갔다가 그대로 왼손으로 샤워기 잡을 건데요. 가사가 샤워해 이렇게 나올 거기 때문에 샤워기 잡아줄 건데 왼손 갈 때 왼발 같이 가줍니다. 그대로 이 샤워기를 잡아서 머리 한번 둘러주는데 두를 때는 오른쪽에서 뒷방향 왼쪽으로 돌려줄 거예요. 자, 저희 잡고 오른발 뒤로 가면서 하나, 왼발 풀어주면서 둘, 왼손은 그대로 샤워기 잡았던 왼손은 허리 뒤에 얹어주시고 오른손으로 라리럽에 맞춰서 주먹 엄지 펼쳐줄 거예요. 시선은 주먹 엄지 펼칠 때 왼쪽으로 살짝 봐줄 겁니다. 고개 돌려주시면서 라리럽. 자, 이거를 정면으로 볼게요.
라리러 해주시고 마지막에 엄지를 이렇게 제 검지 여기 손끝이 스쳐간다 생각하시고 하나, 둘, 세 번 와주시면 되고요. 시선은 왼쪽에 떨어진 채로 손이랑 멀어지고 하나, 둘, 셋까지 가주시면 끝인데 일단은 저희 요거 다시 한 번 더 가볼게요. 자, 먼저 머리, 가슴, 배 쓸어서 킥. 자, 잡고 당겨 위로 치고 잡아 와서 에이 라리라 수, 수, 수까지. 자, 일단은 저희 다시 후렴 가볼게요. 준비해 주시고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and two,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셋 잡고 and 들고 와서 라리라 쿵, 쿵, 쿵까지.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처음부터 한번 쭉 가고 오늘 시간 맞춰볼 건데요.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속도 말고 여러분들 속도에 맞춰서 영상을 진행시켜 주시면 되고요. 오래 걸려도 되니까 천천히 보고 잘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저희 처음에 walking slow 걸어주는 것부터 가볼게요. 준비하고 있다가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고개 왼쪽 보고 라리라 쿵, 쿵, 쿵 자리 와서 슈, 에, 뽀뽀, 탁, 에, one, 에, two, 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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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위에서 치고 뒤로 걷고 에, 에, 왼발 고개 버려서 퉁, 퉁, and 탁 가지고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머리, 가슴, 배 쓸고 차고 에나 쿵 딴따라라 라리라 쿵 쓸면서 네, 여기까지고요. 제가 준비한 분량은 여기까지고 네, 바다님 안무가 너무 예뻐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이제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했는 거라서 많이 뭐 어, 뭔가 조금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양해 부탁드리고 <laughs> 이제 요거는 안무 전반적으로 숙지하는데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제 바다님 영상 보면서 조금 더 느낌 캐치해 가시면서 더 연습하시면 멋진 커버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커버와 tutorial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나쁜 말은 삼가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안녕.